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음, 그 구월 십사일 일 학년 재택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과목은 병리인데요. 교과서 백팔십일 쪽에서 이제 어, 백팔십오 쪽까지 오늘 공부를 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이제, 이제 체액, 체액 순환, 그러니까 지난주까지는 우리는 이제, 어, 혈액 순환, 순환 장애를 이제 공부를 했는데요. 오늘부터는 이제 체액 순환, 어, 순환 장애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체액, 체액 순환 장애는 이제 좀 혈액 순환 장애보다 좀, 어, 간단해요. 부종하고 탈수증 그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근데 좀 내, 내용은 다른 때보다 좀 많아요. 그래서 오늘 요거 두 가지 함께 모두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먼저, 어, 그 체액을 이제 순환 장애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그 특징은 무엇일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하게 되는데, 어, 우리 인체는 이제 체중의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우리 그, 그것을 이제 체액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체액의 삼분의 이는 세포 안에 있고, 그다음에 세포 바깥의 체액은 대부분이 혈장하고 조직액으로 분포가 되어 있어요. 어, 네, 체액은 세포의, 어, 물질 대사뿐만 아니라 체액과 조직액 사이의 물질 교환에도 어, 아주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고, 어느 한 부분의 체액이 크게 증가하거나 감소해서 밸런스가 무너지게 되면은 다른 부위의 체액을 이렇게 이동시켜서 어, 인체는 균형을 유지하게 되는 그런 메커니즘을 갖고 있거든요. 오늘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함께 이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공부할 내용을 살펴보겠는데요. 어, 첫 번째는 오늘 부종과 이제 탈수증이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부종에 대해서 먼저 좀 살펴보면 부종의 정의가 무엇이고 또 부종이 일어나는 원인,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다음에, 어, 부종에는 어떤, 어떠한 종류들이 있는지, 그 다음에 부종의 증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탈수증에 대해서는 탈수증이 무엇인지에 대한 어떤 정의를 먼저 살펴보고, 탈수증은 어떤, 어떤 종류가 있는지, 그 다음에 탈수증의 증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부종인데요. 부종은 이제 어, 그 단위 부피 내 체액의 양이 정상보다 증가한 상태. 그러니까 세포 내 수분이 증가하는 다른 종창과는 어, 아, 세포 내 수분이 증, 증가하는 세포 종창과는 다른 의미고, 어, 어, 피하 조직, 폐, 뇌 등에서 잘 발생하는 건데, 어, 여기서 말하는 이제 세포 내 수분 증가와 단위 부피 내 어, 체액 증가, 이게 이제 좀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세포 종창, 부종은 좀 다른 거다, 이런 의미로 얘기를 한 것 같고요. 그다음에 부종의 정의를 보면은 어, 세포 사이의 체액이 비정상적으로 증가하거나 체강에 체액이 고여있는 상태를 이제 말하는데, 자, 또 다른 어, 표현으로는 조직의 간질액이 비정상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의미한다. 근데 여기 간질액은 뭐냐면 세포와 세포 사이에 있는 그런 액, 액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음, 세포 간질에 존재하는 체액, 그걸 간질액이라고 하고, 체강은 뭘까요? 체강은 우리 몸에서 비어있는 곳, 빈 공간을 의미하는데, 예를 들면 복강, 흉강, 그런 식으로 이제 비어있는 것을 얘기해요. 그래서 부종의 정의를 다시 살펴보면 세포 사이의 체액이 비정상적으로 증가하거나 체강에 체액이 고여있는 상태, 혹은 조직의 간질액이, 어, 아, 간질액이 비정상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음. 근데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교과서 그림이 있는데, 이게 이제 어, 여기 교과서 그림에는 이게 탈수증으로 나와 있는데, 이 내용 자체는 부종에 대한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위에 이제 제일 위에 오렌지색 삼십오 밀리미터 에이치지, 그다음에 에이치피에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게 이제 에이치피에이가 여기서 말하는 거는 이제 동, 동맥이고, 그 밑에 십오, 어, M, 십오 밀리미터 어, 에이치지, 이거 압력, 에이치지는 압력이거든요. 그다음에 에이치피브이, 이거는 밑에 있는 거는 이제 정맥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피는 동맥으로 가서 모세혈관을 거쳐서 정맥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어, 삼십오 밀리미터는 동맥은 압력이 강하고 정맥은 압력이 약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어, 그 기압 차이가, 그 압력 차이가 생기잖아요. 그런데 어, 보통 우리가 삼투압 같은 경우 이십오 밀리미터 에이치지거든요. 그러니까 동맥 쪽하고 정맥 쪽하고 어쩔 수 없이 그, 그 압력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삼, 삼투압하고요. 그럴 경우 체액이 이제 림프관으로 갔다가 정맥, 어, 모세혈관 정맥 쪽에 가까워지면 다시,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다시 모세혈관으로 돌아오는 이런 메커니즘을 설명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동맥과 정맥과의 어떤 혈압 차이 때문에 어, 이런 체액의 어, 삼투압, 그러니까 원래 압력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압, 압력이 왜 생기냐 하면은 동맥은 심장에 의해서 펌프질을 하기 때문에 압력이 강해요. 정맥은 어, 이런 우리가 어, 그 뭐야 우리가 판막에 의해서 올라가기 가기 때문에 압력이 상대적으로 약하거든요. 그럴 경우에 이제 그 중간에 있는 삼투압이 어, 이렇게 있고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이십오 밀리미터 에이치지가 있기 때문에 그, 어, 그 사이에서 이제 체액이 어, 간질액과 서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 그런 과정에서 부종이 이제 발생할 수 있다. 이런 의미에서 설명해 놓은 겁니다. 예. 한번 그 다음에 요 설명을 한번 좀 하면 돼. 설명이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이거 읽으면서 머릿속에 딱 그림이 딱 그려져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림이 잘 안 그려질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 설명한 게 사실은 다예요. 동맥과 정맥의 어떤 압력 차이 때문에 음, 어, 어, 거기서 삼투압과 정수압의 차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정수압이 얘기하는 거는 어, 피의 어떤 압력이거든요. 혈액의 압력. 그걸 정수압이라고 하는데, 정수압이 어, 동맥 쪽에서는 높고 정맥 쪽에서는 낮아요. 그래서 어, 그 상반된 두 압력 때문에 발생한다. 그런 내용인데 한번 읽어볼게요. 그걸 머릿속에 염, 먼저 염두에 두고 읽어보면은 좀 이해는 될 거예요. 정상적인 체액의 균형은 서로 상반된 압력, 즉 삼투압과 정, 정수압에 의해서 유지한다. 여기 정수압은 혈압을 보시면 돼요. 예, 삼투압은 혈액, 어, 모세혈관 내에 있는 그런 어, 압력이고요. 어, 그 순환계통 밖에서 체액을 밀어내는 힘은 간지 조직의 삼투압과 혈관 내 정수압에 의한 것이다. 이게 아까 조금 전에 설명했던 그 내용이고, 체액을 순환계통 안으로 밀어넣는 힘은 혈장 단백질의 삼투압과 간지 조직의 정수압에 의한 것이다. 그 다음에 동맥 쪽 모세혈관에서는 동맥혈관 어, 내 정수압이 혈관 바깥쪽 삼투압보다 높기 때문에 혈액을 혈관 밖으로 어, 밀어내, 아, 체액을 혈관 밖으로 밀어낸다. 이게 제가 조금 전에 설명했던 거죠. 이와 반대로 정맥 쪽에서는 모세혈관에서는 어, 혈관 내 삼투압이 혈관 밖의 정수압보다 높기 때문에 체액이 혈관 내로 다시 이동을 해요. 아까 또 설명해, 그 그림에서 설명해드렸죠. 이와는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는 혈장 단백질의 삼투압, 어, 삼투압 사이의 힘의 균형에 의해서 유지가 되는데, 이들의 상호 균형이 깨지면 간질이나 체강 내 체액에 모이게 된다. 그러니까 원래 이제 동맥 압하고 정맥 쪽에 어, 그 압하고가 서로 이제 그거 뭐야 상반된 그런 것 때문에 어, 체액이 들어갔다 나오다 하는데, 그것이 어느 순간에 이제 그 균형이 깨질 경우에, 상호 균형이 깨질 경우에 어떤 체강 내 체액이 모여드는데 이것을 부종이라 한다. 이런 개념이에요. 조금 이제 이런 그림을 보고 이해를 하시면 쉬운데, 요 그림에 어, 이해가 안 되면은 요 개념이 좀 복잡해 가지고 어려울 것 같아요. 예. 그다음에 여기 정수압에 대해 한 번 더 살펴보면, 원래 정수압 하면은 말 그대로 물의 압력이에요. 근데 어, 여기서 말하는 정수압은 모세혈관 내에 있는 혈액의 압력을 의미를 하고요. 근데 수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하려는 성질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수압은 혈관보다 압력이 낮은 간질 조직의 조직액으로 이동하려는 성질을 갖고 있다. 근데 이런 의미예요. 근데 음, 그러니까 뭐냐면은 어, 혈액 바깥의 압력과 혈액 안의 압력이 서로 다른데, 혈액 안에 어, 동맥 쪽의 모세혈관 같은 경우에는 에, 혈액 쪽의 압력이 더 높고, 정맥 쪽의 모세혈관은 간질 쪽의 압력이 높기 때문에 이들이 서로 이제 상호작용을 이제 서로 이제 어, 주고받고 상호작용을 한다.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네, 이제 부종의 주요, 이제 부종이 발생하는 주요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부종은 정맥 정수압이 증가하면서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 그러니까 뭐냐, 정맥 정수압은 삼투압보다 낮잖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정맥 정, 정수압이 증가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심장을 우측 방실판이 협착이 돼서 어, 정맥 내 압력이 증가를 하, 하는 경우, 그 다음에 정맥의 순환장애가 일어나면 혈관 내 혈장 성분 간질로 빠져나와 부종이 형성되고, 또 임신한 자궁에 의해서 정맥이 압박을 받으면 하지 부종이 발생하고, 좌측 방실판이 협착되면 폐부종을 일으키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방실판이 협착이 되거나 아니면은 정맥의 순환장애가 일어나서 이제 혈관 내 혈장 성분이 간, 어, 간질, 그러니까 세포 간의 어떤 그런 어, 사이로 빠져나가게 되면은 부종이 형성이 되는데, 이러한 이제 정맥 정수압이 비정상적으로 증가할 경우 어, 생기고, 그다음에 혈장 삼투압이 감소할 경우, 그러니까 어, 어떤 삼투압이 감소를, 해, 감소를 할 경우에도 이제 부종이 생길 수 있겠죠. 혈장에는 수용성 단백질인 알부민과 글로불린이 함유되어 있어 교지 삼투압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제 신증후군의 경우, 그러니까 신장이죠. 신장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알부민이 소변으로 배출되어 저단백혈증을 유발되면서 어, 전신 부종이 형성이 된다. 전신 부종은 이제 뒤에서 이제 다루겠는데요. 음, 이렇게 피하, 어떤 피하에서 이제 부종이 발생하는 거예요. 피하 부종이라 하면 되겠죠. 이게 온 몸에서 피하 부종이 발생하는 하는 그런 거고요. 그다음에 간경화, 영양결핍, 단, 단백질 흡수가 불량한 위장질환에 의해서도 이제 어, 부종이 발생하고 있어요. 이게 다 혈장 삼투압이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다음에는 이제 나트륨, 소금을 이제 섭취를 하면은 정상적으로, 정상적인 경우에 필요한 양 이상은 어, 이제 소변으로 배출이, 되, 배출이 되는데, 신장 기능 이상이 생기면 혈관 내 나트륨이 이제 거기에 남아 있어요. 배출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럴 경우에 삼투 작용에 의해서 수분의 양이 증가해서 부종이 형성되는 거죠. 지나치게 이제, 어, 이렇게 좀 이렇게 수분이 많을 경우에 또 부종이 형성되고, 아니면 림프관이 폐쇄될 경우, 이제 우리가 이제 림프절에 대한 방사선 치료나 림프절의 절제, 어, 림프관 내 기생충 등에 의해서 림프순환 이상이 생기면 부종이 형성된다. 이거는 이해하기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조직 내 압력의 저하, 얼굴, 특히 눈꺼풀 주위와 다리 등은 생리적으로도 조직 내부의 압력이 약하여 일시적으로 부종이 잘 형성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경우에도 부종이 이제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부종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부종은 이제 음, 국소 또는 전신에서 일어날 수가 있고요. 어, 그 국소 부종은 주로 염증에 의해서 일어나거나 정맥혈과 림프액의 순환이 잘 어, 되지 않을 때 발생하고요. 그다음에 하지 부종, 염증 부종, 복수, 림프 부종 등은 국소 부종의 대표적인 예이다. 그러니까 음, 이게 전신이 아니라 일부에서 일어나는 거죠. 전신 부종은 전신의 피, 심한 이제 피하 부종, 아까 설명했죠. 피하 부종이 형성되는 것이 특징이고, 울혈 심부전증, 신증후군, 간경화 등이 전신 부종의 대표적인 예로 볼 수 있고, 그다음에 부종, 부종액이 체강에 저류한 경우 저류 장소에 따라 복수, 흉수, 심낭수, 관절낭수, 음낭수 등으로 불린다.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서 이제 복수나 흉수 같은 경우, 그러니까 가슴에 물이, 폐에 물이 차는 거, 복수는 이제 배에 물이 차는 경우에, 이제 우리가 간암에 걸린 사람들이 복수 많이 차잖아요. 이제 그런 식의 어떤, 어, 이렇게 몸에 물이 차는 건 이제 부종으로 이제 하고 있는 거고요. 예.
부종은 혈관의 투과성 증가로 발생하는 염증성 부종과 모세결한, 어, 모세혈관이죠. 아, 예, 제가 오타 나왔네. 모세혈관벽을 가로지르는 혈관벽을 가로지르는 혈류역동학적 이상으로 생기는 비염증성 부종으로 나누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염증성 어, 부종과 비염증성 부종인데 혈관 밖으로 어, 빠져나온 체액의 비중이 일 점 영이 이상이고 단백질 함유량이 사 퍼센트 이상인 것을 삼출액이라 하고 비중과 단백질 함유량이 그 이하인 것을 누출액이라 한다. 삼출액, 누출액 이 개념인데 요거는 그냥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부종의 증상 해가지고 나왔는데, 근데 부종은 이제 두 가지 크게 이제 폐부종하고 뇌부종이에요. 이제 대표적인 이제 부종은 대표적인 조직에서 임상, 음, 임상적인 그, 그 증상을 일으키진 않는데, 일반적으로는 대부분 조직에서는, 어, 어떤 임상적인 증상을 일으키지 않고 일부 장기의 심한 부종은 이제 생명을 위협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먼저 폐부종에 대해서 살펴보면 폐는 간질의 지지 조직이 별로 없어서, 어, 그러니까, 어, 힘, 그러니까 간질이라는 거는 이제, 어, 조직과 조직 사이겠죠. 거기에는 지지 조직이 별로 없어서 심부전증과 같이 혈류의 변동이 생기면 혈관 내 정수압의 증가로 부종이 쉽게, 어, 생길 수, 어, 있다고 합니다. 음, 그 다음에 부종이 일어나면, 어, 폐포 안에 혈장으로 가득하게 되고 기침, 호흡곤란, 청색증 유발. 청색증이란 것은 이제 입술이라든가, 어, 손, 발톱에 파랗게 되는 걸 말하는 거죠. 뇌부종. 뇌부종은 뇌 손상으로 인해 일어나는 뇌 이 차 손상이고, 손상을 받은 뇌는 일 차적인 기질적 손상을 일으키고 출혈에 의하여 뇌 조직이 압박을 받아 부어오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뇌질환은 뇌질환, 이제 감염, 종양, 뇌졸중과, 어, 정맥의 폐색, 그 다음에, 어, 바이러스 감염 등에 의해서 부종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뇌부종 증상으로 보면 됩니다. 다음에 탈수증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는데요. 어, 탈수증은 이제, 어, 우리가, 어, 여름철 야외에서 땀을 많이 흘리거나 이제 세균 감염, 예를 들면 이질, 콜레라, 식중독 같은 그런 세균 감염 때문에 극, 격심한 이제 구토와 설사를 하게 되면은 체내에서 수분이 빠져나가잖아요. 근데 여기서 수분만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어떤 미네랄, 어떤 전해질, 염류가 동시에 감소해가지고 일어나는 발생, 음, 탈수, 음, 현상을 탈수증이라고 하는데, 탈수증이라는 게 이제 탈수해갖고 우리가 물만 빠져나가는 걸 오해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이제 어, 어떤 물과 전해질의 어떤 밸런스가 무너지는 걸 의미를 해요. 예. 그래갖고 탈수증의 정의를 보면은 체액에서 수분이나 전해질 또는 수분과 전해질이 함께 상실되어 발생하는 병적인 상태를 얘기하고, 피부, 신장, 소화관 등에서 수분이 상실되면 조직 내 세포의 수분도 감소하게 되고 기능 이상이 발생할 뿐만 아니라 심하면 사망에 이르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탈수증이 심하면 이제 구토나 설사로 인해서 수분뿐만 아니라 전해질도 동시에 이제 감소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당연하죠. 이제 수분이 감소하게 되면 혈액이 농축되어 소변의 양도 감소하게 되고, 그래서 전체적인 대사가 잘 안 되겠죠. 그 결과 혈액 중 비단백질 성분이 증가하게 되면서 산혈증이 발생하기도 한다. 근데 산혈증이란 게 뭐, 뭐, 뭐죠 이게? 음, 우리가 산, 산을 하면, 산은 산, 염기, 그 할 때 산이거든요. 그러니까 혈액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산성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좀, 어, 이렇게 어, 칠 점 사오 정도가 이제 정상적인 약 알칼리성, 어, 정상적인 혈액이 산도라면은 산혈증은 칠 점 사 이하로 떨어지는 그런 걸 의미하겠죠. 예. 인체는 체액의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분을 상실하면 사망하기 때문에 즉시 수액을 이용해서 수분을 보충해야 돼요. 십오 퍼센트, 이 십오 퍼센트 조항, 이거를 잘 기억해 두세요. 어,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 어, 자기 체중의 십오 퍼센트 이렇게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어, 계산하기 좋게 백 킬로그램인 사람이 십오 킬로그램의 물이 빠져나가게 되면 사망에 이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특히 이제 소아나 노약자는 탈수증에 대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탈수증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탈수증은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저희가 물하고 이제 전해질의 어떤 감소잖아요. 근데 물, 물만, 물이, 어, 수분만 감소되는 경우가 있고 전해질만 감소되는 경우가 있고 둘 다 감소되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그거 조금 말이 어렵게 이렇게 표현이 됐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수분 결핍 탈수, 이걸 고장 탈수라 하는데 체액에서 수분이 상실되어 전해질에 비하여 수분의 양이 적어진 상태를 말한다. 혼수 상태나 식도 협착으로 인하여 물을 마실 수 없거나 지나치게 땀을 많이 흘린 경우 등이 원인이 될 수가 있겠죠. 염류 결핍 탈수, 이건 저장 탈수라 하는데 <clears throat> 체액에서 전해질이 상실되어, 어, 이제 수분에 비하여 전해질의 양이 적어진 상태를 의미를 하는데, 오늘 좀 오타가 많네요. 이게 좀 비몽사몽간에 일을 했더니.
음, 체액에서 전해질이 상실되어 수분에 비하여 전해질의 양이 작아진 상태를 의미하고, 원인은 칼륨 상실, 신장염, 이제 부신 피질 기능 저하증 이런 걸로 인해서 어, 저장 탈수가 발생한답니다. 그 다음에 혼합 탈수는 체액에서 소실된 수분과 전해질의 비율이 다양한 상태를 의미하고, 어, 원인으로는 구토, 설사, 발한, 이제 막 열 나는 거겠죠. 그러니까 추워, 막 추운 거. 그 다음에 장기간의 음식 미섭취 등이 혼합 탈수의 원인이 될 수가 있다. 네, 이렇게 보면 되고, 그 다음에 탈수증의 증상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요거는 이제 탈수증의 증상은 이제 세 가지로 나눠서 볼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는 증, 등장, 저장, 고장인데, 아까 저장, 고장은 이제 얘기를 했잖아요. 저장 탈수, 고장 탈수는 얘기했는데, 어, 저장 탈수의 경우에 어, 수분은 정상인데 염류가 결핍됐을 경우, 고장 탈수는 수분이 결핍되고 염류는 정상인 경우, 그런 경우, 그 다음에 등장은 이제 수분과 어, 염류가 이제 둘 다 결핍이 됐을 경우를 어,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이제 어, 어, 아, 이렇게 정리를, 정리를 한 거예요. 몸에 어, 어, 그거를. 그래갖고 일반적으로 탈수증의 증상은 갈증, 입술과 혀의 마름, 소변량의 감소, 피부의 탄력 저하가 일어나고, 탈수증이 심한 경우에 발열과 경련이 일어나며 혼수 상태가 빠지게 되는데, 수분 결핍으로 인한 탈수증과 염분 결핍으로 인한 탈수증은 조직과 기관에 나타나는 증상이 다르다 해갖고, 요 다르, 어떤 게 다르냐 할 때 먼저 피부색을 놓고 보면은 등장 탈수는, 그러니까 수분과 결핍, 어, 수분 염류가 모두 결핍됐을 때는 피부색이 회색이 된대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 같아요. 그리고 피부 온도는 어, 냉감, 냉감, 냉감 또는 열, 열감 이렇게 돼 있고, 피부 탄력도는 불량, 매우 불량, 양호 이렇게 돼 있네. 요게 좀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러니까 어, 피부 탄력도가 어, 이게 수분이 결핍되고 염류가 정상이면은 피부 탄력도는 정상인데, 어, 여기서는 수분은 정상이고 염류가 결핍되면은 매우 어, 불량인데, 요게 또 의미심장하죠. 그러니까 염류가 결핍, 어, 피부 탄력도는 염류에 의해서 결정된다. 이렇게, 어, 이렇게 생각하면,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예. 그 다음에 피부 상태를 보면은 등장의 경우는 건조한데 저장의 경우에는 어, 끈적끈적하다. 그 다음에 고장의 경우에는 창백하고 두껍다. 이렇게 어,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참 여기서 저장 고장할 때 우리가 어, 그러니까 생선을 할 때 저장한다, 고장한다 이렇게 하는 것처럼 어, 염장을 한다 하잖아요. 염장을 할 때 소금을 적게 넣으면 저장, 그 다음에 소금을 어, 많이 넣으면은 이제 고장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저장 고장이라고 가져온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요. 어쨌든 어, 그 염장이라고 염장을 생각하고 저장 고장을 하면은 헷갈리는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장하면 아, 이게 어, 염류가 결핍됐다. 고장, 염류가 너무 어, 그러니까 뭐야 수분이 결핍됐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해가 좀 빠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피부 상태가 등장인 경우에는 어, 건조하고 그다음에 저장인 경우에는 끈적끈적하다. 수분이 정상이기 때문에 수분이 충분하기 때문에 끈적끈적한 거고 고장인 경우는 창백하고 두껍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다음에 어, 점막, 그러니까 뭐 어떤 안구, 안구 점막 같은 걸 한번 생각하면 되겠죠. 등장인 경우는 건조, 그다음에 저장인 경우는 습함, 당연히 습하겠죠. 그다음에 고장인 경우에는 매우 건조함 이렇게 되어 있고, 눈물, 침, 이거는 이제 어, 눈물은 등장인 경우 없고 이거는 다 똑같아요. 그 다음에 안구는 움푹 들어가고 부드러움, 음, 이거는 움푹 들어가고 부드러움인데 어, 여기 움푹 들어가기만 한다. 고장은. 천문, 천문, 함몰, 함몰, 함몰. 천문이 뭐죠? 천문이 뭔지 모르겠네, 저도. 체온, 정상 이하 또는 상승, 비정상, 정상 이하 상승, 뭐 이렇게 되어 있고, 맥박은 빠르다. 그 다음에 어, 염류가 결핍되면 매우 빠르대요. 그 다음에 수분이 결핍되면은 보통 정도로 빠르다. 이렇게 이거는 아마 좀 쉽게 판단하기가, 그러니까 직접 어, 그 뭐야 시, 시계로 직접 어, 재가지고 그 횟수를 확인하기 전까지는 바로 알 수가 없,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호흡은 빠름, 빠름, 빠름이 다 똑같고요. 근데 행동은 무기력, 무기력, 혼수, 경련, 이제 어, 과민 반응, 자극에 대한 극도의 과민 반응. 이게 이제 수분이 결핍되었을 경우에 이제 발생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수업 마치고요. 어, 과제 한번 풀어보다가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질문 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예, 또 하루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